전 세계 주요 클럽들이 목마른 눈으로 주시하고 있는 전설의 아들 케프랑 튀랑. 이 젊은 스타를 향한 관심이 뜨겁게 달아오르는 가운데 토트넘 호스퍼스도 그를 영입하겠다는 강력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이미 올 여름 제임스 메디슨의 영입으로 성공적인 중원 강화를 이루어냈습니다. 메디슨은 빠른 시간 안에 팀의 중심 역할을 해내며 에이스로 자리매김하였는데 그의 활약 아래에서 이 골 이 도움이라는 눈부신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이번에는 케프랑 튀랑의 영입으로 중원에 더욱 안정감을 주고자 하는 것. 케프랑은 프랑스 축구의 전설 릴리앙 튀랑의 아들로서 그의 축구 디엔에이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는 탄탄한 체격과 폭발적인 주력, 높은 경기 분석 능력을 겸비한 미드필더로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영입은 쉽지만은 않을 전망입니다. 바로 이적료가 그 주요한 변수로 작용하는데 니스는 케프랑에 대한 오백육십팔억 원 이상의 제안을 기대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리버풀, 뮌헨, 유벤투스, 파리 생제르맹, 도르트문트 등 세계 주요 클럽들도 케프랑의 영입에 뛰어들 준비를 마친 상황이기에 토트넘의 결정이 기대됩니다. 토트넘이 이 전쟁에서 승리하며 케프랑 튀랑을 팀으로 데려올 수 있을지 관심이 집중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빌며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